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다시 한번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운동이 좀 부족하신 상태에서 운동을 따라 하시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 웃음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 박수를 치면서 자, 호, 호, 하하하, 호, 호, 하하하, 호, 호, 하하하, 호, 호, 하하하. 네, 좋습니다. 자, 팔을 쭉 올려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좋아요. 자, 목소리를 아, 좋습니다. 이번엔 목소리를 흔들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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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목소리를 던져볼게요. 하! 다시 한번 아! 한 번 더 아! 좋습니다. 자, 목소리를 전체적으로 했으니까 이제 팔을 앞으로 모은 다음에 자, 오른팔을 갖다가 쭉 오른쪽으로 올리면서 아, 하하하하, 왼쪽으로 올리면서 오호호호호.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올리면서 아하하하, 왼쪽으로 올리면서 오호호호. 네, 좋습니다. 팔을 앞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싹 돌리면서 하하하하, 시 왼쪽 호호호호, 시작. 하하하하, 왼쪽으로 오호호호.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을 갖다가 쭉 들어서 쭉 당기면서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을 손, 손에다가 호두를 두 개 쥐었다고 생각하고 어깨에 얹은 다음에 쭉 앞으로 돌, 뒤로 돌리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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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 좋습니다. 반대로 오른쪽 앞으로 돌리면서 호, 호, 오, 호호호호호호호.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손을 갖다가 전체적으로 어, 앞에 있는 쪽으로 모은 다음에 앞으로 쭉 밀면서 하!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하, 오른쪽을 밀면서 하, 왼쪽을 밀면서 호. 자, 하, 호. 여러 번 해볼게요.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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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호. 네, 좋습니다. 자, 팔을 쭉 들어서 쭉 내리면서 우, 하. 다시 한번 시작. 우, 하. 다시 한번 시작. 우, 하. 좋아요. 자, 이번에는 팔을 쭉 해서 팔을 실을 딱 당긴다고 생각하면서 우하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을 당기면서 우하, 왼손을 당기면서 오하. 다시 한번 오하. 자, 오른손 우하, 왼손 오하. 좋습니다. 자, 무릎에 손을 얹고 살살 돌리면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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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한번 해볼게요. 시작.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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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좋습니다. 자, 무릎에다 손을 대고 발을 오른발을 밀면서 하, 왼발을 밀면서 호. 자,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팔을 앞으로 모은 다음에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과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을 가면서 하, 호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했는 동작을 여러분 반복하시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팔을 앞으로 모아서 오른쪽 밀면서 하, 왼쪽으로 밀면서 호, 하, 호, 하, 호. 자, 오른쪽에서 돌면서 하, 왼쪽으로 하면서 호. 자, 오른쪽으로 하, 호, 하, 호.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을 앞으로 쭉 밀면서 하 하는 거를 하, 호. 오른쪽 왼쪽 시작. 하, 호, 하, 호. 자, 이번에는 팔을 올려서 쭉 당기면서 하, 호, 하, 호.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어깨에다가 손을 얹은 다음에 쭉 돌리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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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른쪽으로 안으로 돌리면서 호, 호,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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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갖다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면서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자, 무릎을 해서 돌리면서 하, 하, 하. 왼쪽으로 호, 호, 호. 자, 무릎을 쭉 밀면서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했던 이 운동을 꾸준히 따라 하시면서 건강도 지키시고 행복도 찾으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숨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